네, All New 카니발 차량이고요. 우리가 PPF 왜 하는지, PPF 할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 많은데 피피에프가 왜 좋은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카니발 이 열 문짝에 저희가 피피에프를 붙여볼 거예요. 지금 이게 PPF 필름이고 물 뿌려서 이렇게 붙여놓고 물을 다 빼주고요. 여기 보시면 콘크리트 못이 있어요. 대못인데 대못으로 한번 긁어볼게요. 피피에프가 얼마나 도장면을 보호하는지. 지금 세게 긁고 있거든요. 이렇게 긁었을 때 도장면에 얼마나 손상을 주는지. 네, 이렇게 긁었고요. 지금 뜯어볼게요. 보시면 필름은 이렇게 긁혀 있고요. 보이신가요? 이렇게 긁혀 있고요. 도장면은 어떻게 됐을까요? 도장면을 한번 닦아 볼게요. 네. 불 비춰봐도 깔끔하죠? 아주 깨끗하네요. 이래서 피피에프를 시공한답니다. 감사합니다.